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뭐 젊었을 때 이왕이면 좀 빨리 한번 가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정말 좋아요.
아, 아, 그렇군요.
네. 네. 저거는 이제 제가 그 아프리카에 가서 이제 찍은 사진인데 애들 보니까 너무 순수하고 너무 착하고 근데 너무 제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. 거의 뭐 아무것도 못 먹고 거의 한 달 동안 망고만 먹고 여행을 다녔거든요. 너무 물이 안 나오고 뭐 더럽고 지저분해서 먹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. 근데 애들이 이제 유일하게 제가 동양 사람 이렇게 처음 봤는지 항상 저를 이렇게 따르고 그래서 아이들을 보니까 어떤 새로운 느낌도 들고 그래서 너무 즐겁게 이렇게 여행을 잘 다녀왔어요.
이야, 이 중에서 태영진 씨 가보신 곳은?
네, 저는 아직 많이 못 가봤습니다. <laughs> 예, 예,
저랑 비슷하시군요. 앞으로는 꼭 같이 다니시기 바랍니다.
예,
오늘 여기 나오시면서 부인한테 마음을 전하기 위해 준비하신 게 있다면서요?
예, 예. 여기 자리를.
네, 자, 앞으로 모셔서 예, 편지 들어보겠습니다.
아내에게 쓰는 편지. 태영진 씨가 아내 노미경 씨에게 쓴 편지입니다.
예. 사랑하는 미경 씨에게 육 년 동안 당신과 함께하면서 우리는 일반적인 부부와도, 부부와는 너무나도 다른 결혼 생활을 해온 듯하네요. 그동안 당신을 쭉 지켜보면서 그 어떤 제약도 없이 자유로운 영혼으로 이 넓은 세상을 다 둘러보며 살아가는 모습이 남편이지만 한없이 부럽기만 합니다. 그래서 더 당신을 위해서 앞으로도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다 해주고 싶어요. 세상을 넓게 본 만큼 넓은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존경스러웠고 그런 당신이 나는 너무 좋아 당신을 사랑하게 됐습니다. 아직도 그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. 그러나 여행 때문에 우리 둘만의 오붓한 시간이 조금은 부족한 것 같아요. 이제는 둘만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여행을 조금 줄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아, 특히 앞으로는 위험한 지역의 여행은 가급적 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혼자서 아프리카와 중동 등 위험 지역을 여행할 때는 얼마나 걱정이 되는지 몰라요. 그리고 정작 우리 가족들과의 여행을 많이 함께하지 못한 것 같아요. 앞으로 꼭 기회 되면 부모님, 부모님과 가족들 같이 여행을 가-, 했으면 합니다. 내 인생의 목표 중 하나가 당신과 둘이서 세계 여행을 하는 것이랍니다. 여행은 다리가 떨릴 때, 떨릴 때가 아니라 가슴이 떨릴 때 떠나라는 당신의 항상 이야기하는 것처럼 오 년 후, 십 년 후 언제일지는 모르겠지만 머지않은 시간에 당신과 둘만의 세계 여행을 꼭 같이 떠나고 싶어요. 그대 떠나라 낯선 곳으로 하루하루 낡은 일상의 반복으로부터 고운 시인의 글귀를 떠올려 봅니다. 사랑하는 당신에게 남편 태영진 올림.
아니, 저 여행이.
KBS.